Hi guys! 고나고입니다. 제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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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 음악 발견했어요. 뭐 발견한 건 아니고 그 아티스트가 원래 유명은 했지만 제가 이제서야 알게 됐기 때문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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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쁜 거예요. 그래서 꼭 공유를 하고 싶었어요. 또 제 영상 속에서 음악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하시고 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음악 공유하는 게 진짜 좋을 것 같았어요. 왜냐하면 또 요즘에는 꼭 유튜브에 올리는 영상이 아니더라도 뭐 개인 소장 영상이나 뭐 이렇게 영상 찍는 분들이 많잖아요. 재미로 사진보다 오히려 동영상이 더 많이 이렇게 흔하게 되고 있는데, 그래서 그럴 때 그냥 생 영상보다는 음악이 딱 있으면은 뭔가 정말 영상이 달라지잖아요. 기존에 가지고 있는 어떤 영상 퀄리티보다 더 좋게 느끼게 만들 수도 있는 것 같고, 그만큼 음악이 되게 되게 중요한데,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막 새롭게 알게 된 이 아티스트, 아마 유튜버 브이로그 왕 케이시 나이스탯 있죠? 케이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이라면 알 수도 있어요. 이 음악이 익숙할 수도 있어요. 케이시는 항상 음악을 좋은 걸 선택을 하는데 진짜 완전 취향 저격. 요번에 다이알라라는 이 아티스트 음악을 썼는데 이 아티스트 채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들어가 봤어요. 공짜. <laughs> 원래 이렇게 좀 좋은 아티스트 그리고 이렇게 유명한 블로거 영상에 쓰인 음악들은 무료로 쓰기가 쉽지 않아요. 물론 다운받아서 내가 혼자서 개인적으로 들을 수는 있어도 다른 영상에, 내 영상의 브이로그 속에서 사용을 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사용을 할 수 없어요. 이 저작권 뭐 이런 문제 때문에. 첫 마디 듣자마자 너무 좋아서, 근데 또 딱 채널 영상에 들어가 보니까 너의 어떤 브이로그에도 사용을 해도 된다라고 이렇게 딱 언급을 해놨더라고요. 그냥 credit my channel, 내 채널만 이렇게 딱 해놔라, 표시만 해놔라. 그래서 전 당장 다운로드 받아서 썼거든요.
The lime in the coconut, she drank 'em, drank 'em up. She put the lime in the coconut, she drank 'em full up. She put the lime in the coconut, she got the coconut.
보면은 꽤 많이 있어요. 뭐 코코모, 코코나, 그리고 대부분 리믹스. 리믹스가 제가 예전에도 언급한 적이 있는데 리믹스가 좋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코코모, 코코나, 뭐 Be Happy, Shake Shake, Jet Plane, 뭐 SK8, Airplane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다 완전 자유롭게 저작권에 자유롭게 무료로 사용할 수는 없어요. 여기서 한두 개가 제가 봤을 때 description 정보란에 써놨더라고요. 이 음악은 이미 저작권이 다른 곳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쓰면은 돈이 그쪽으로 갈 거다라고 이렇게 친절하게 그 설명도 해놨어요. 그래서 마음에 드는 음악을 선택을 해서 쓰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 description 정보란에 확인을 해보거나 꼭 해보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아무런 정보가 없는데 너무 음악이 좋다라고 하면은 댓글로 물어보면은 답을 또 친절하게 해줘요. <laughs> 제가 직접 물어본 적은 없지만 어떤 사람도 저와 같은 마음으로 이거 뭐 채널 description에 없던데 나 이거 써도 돼? 내 브이로그 영상에 써도 돼? 라고 하니까 Yup yup 하고 대답을 했더라고요. 얼마든지 쓰라고. 그래서 그렇게 좀 헷갈리는 좀 확실하지 않은 부분은 직접 댓글로 이 아티스트 채널 관리자한테 물어보면 될 것 같고, 이 다이알라의 음악들이 특히 브이로그 영상에 어울려요. 그래야 조금 더 빛을 발한다고 해야 되나? 그냥 제 느낌인데 막 신나고 이런 것보다 오묘하게 음악에 끌리게 되고 그렇게 좀 집중해서 보게 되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저만 그런가요? 모르겠어요. 그런데 한번 꼭 들어보세요. Uptown 이거 어제 들었는데 진짜 좋아요. <laughs> 그리고 사운드클라우드 링크를 통해서 또 이제 음악을 다운받거나 아니면 유료 구입을 하거나 혹은 이제 스포티파이에서 support를 해달라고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정말 마음에 들고 나는 이 아티스트를 진짜 지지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런 식으로 이렇게 support를 해줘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Like, repost, share, more이 있고 다운로드가 있죠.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어 있다는 거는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음악들이에요. 간혹가다 이게 없는 게 있는데 그런 경우는 이제 아마 그게 따로 뭐 유료라서 아니면 따로 어떤 다른 제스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그래서 다운로드를 누르면 받을 수 있는데 또 이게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다고 해서 자유롭게 상업적으로 저작권에 걸림 없이 제한 없이 쓸 수 있다는 건 아니에요. 다 그렇진 않기 때문에 조금 더 확실하게 하고 싶으면 이제 제가 아까 언급한 것처럼 댓글을 통해서 질문을 하거나 혹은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고 사용을 하면 더 안전하게 멋지게 멋진 영상에 멋진 음악으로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최근에 항상 Epidemic Sound에서 했거든요. 뭐 간혹 가다 이제 유튜브 제가 예전에 많이 썼던 그 단골 아티스트가 있어요. 그 사람 거 가끔 쓰긴 하지만 최근에는 거의 다 그냥 다 Epidemic Sound에서 이제 음악을 받고 했는데 이제 좀 다른 것도 한번 눈을 돌려보려고요. 이제 Epidemic이 딱 붙어 있다 보니까 좀 다른 거에 대한 그게 좀 없는 것 같아요. 또 여기도 사실 종류는 많지만 뭔가 딱히 이렇게 들어오는 게 없고 요즘에 최근에는 고르기도 너무 방대한 사이트라서, 그래서 저는 당분간 이 아티스트의 음악을 많이 들어보고 또 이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면 많이 사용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제가 더보기 정보란에도 이 다이알라 채널 링크와 또 이제 이름도 적어 놓을 테니까 저번 영상에도 크레딧 했거든요. 그래서 확인하셔서 원하시는 분들은 노래 다 들어보고 영상에 나는 안 써도 나는 듣고 싶다, 내가 가지고 싶다라고 한다면 다운로드 받는 건 문제 없이 할 수 있으니까 새로운 좋은 멋진 음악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저는 또 새로운 영상을 들고 재밌는 영상을 들고 돌아올게요. Bye guys!